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이달의 소녀 출신 가수 현진과 비비가 새로운 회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십이일 신규 매니지먼트사 CTDENM은 이달소 멤버 현진, 비비와 전속계약을 체결하였다고 밝혔습니다. CTDENM은 과거 이달소 운영을 담당했었던 블록베이 크리에이티브 기획조정실 윤노현 이사가 새롭게 설립한 회사로 그녀들과 오랜 인연과 믿음을 바탕으로 전속계약이 이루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속사는 향후 현진과 비비가 보유한 재능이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약속한다고 전하며 그녀들의 앞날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하였습니다. 한편 CTDENM은 슈퍼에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보이 그룹을 론칭하고 올 하반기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달소 출신 현진과 비비가 새로운 기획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